大家快来帮我. 모두들 와.
大家快来帮我。
大家快来帮我.
大家快来帮我。
그게 무슨 뜻이냐? 모두들 빨리 와서 저를 도와주세요.
아, 다시 한번 해주세요.
大家快来帮我。
大家快来帮我. 이걸 모두 빨리 와서 저를 도와주세요.
大家来帮我。
大家来帮我.
그거는 모두 와서 저를 도와주세요. 빨리를 빼고 있는 거예요.
어. 아, 그러면 여름철에 휴가 물놀이나 이런 거 가서 위험할 때, 그죠? 이거 써먹으면 되겠다, 맞죠? 자, 도윤이랑 선생님이랑 물놀이 가서 막 놀다가, 어, 선생님 물에 빠졌어. 어, 어, 아, 그럼 도윤이가 빨리 얘기해주세요, 빨리. 빨리. 우와, 우와, 우와.
人，大家来帮我。
우와, 더 크게 얘기해.
人，大家来帮我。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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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위험해, 더 위험해.
大家 来帮我。
우와, 우와, 우와.